고품격 테니스 방송 더 테니스 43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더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딕이 아니죠. <laughs> 저는 레딕의 빈자리를 채우고 있는 솔리입니다.
네, 오늘 좀 어색하네요.
네, 휑하네요, 지금.
네, 휑하네요. 지금 한 분이 안 계셔서.
네, 지금 제가 찬더러님의 얼굴 이렇게 마주 볼 일이 흔치 않은데.
<laughs> 그러니까 저 제자리 저긴데, 네, 오늘은 부득이하게 레딩님께서 개인 사정으로 방송을 함께 할 수 없어가지고 쉴 수 없어요.
<laughs> 네. 네. 네.
그래도 저희 둘이 갑니다. 네, 둘이서라도 꽉꽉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테니스 토크에서는요, 마무리가 된 상하이 오픈과 그리고 이제 네, 지금 하고 있는 아마트 오픈.
네, 지금 하고 있는 알마티 오픈, 네, 그다음에 노르딕 오픈, 그다음에 유로피안 오픈. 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시켜드릴 거고요. 일단 솔리님, 제가 이제 테니스를 치고 있으면 이제 간간히 일주일에 한두 번씩 만나는 테니스장에서 전혀 지금 보이지 않고 있어요.
네. 네. 네.
그게 어떻게 된 일이죠?
간단히 근황 토크를 해볼까요?
네, 그냥 톡 한번 해보죠.
제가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아하.
진짜 예전에는 진짜 하루에 막 두세 탕씩 뛰던 거를 진짜 일주일에 한 번도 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한 번도 못 본 거, 한 근 2주? 네, 테니스장에서 뵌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제가 있던 클럽이 폭파됐어요.
네. 네. 왜죠?
네, 클럽이 없어져가지고, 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이제 소속된 곳이 없어져가지고, 네, 무소속이라 가지고 출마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공중분해됐다. 무소속.
<laughs>
아, 왜죠? 무슨 이유가 있나요?
모르겠어요. 이제 모종의 이유가 있는데 그건 또 이제 또 대비로.
아, 그건 또 네, 또 대회비니까.
네, 네. 단식 열심히 치고 계신가요?
네, 저는 뭐 계속 꾸준히, 네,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아, 네. 저는 얼마 전에 단식 대회를 나갔다가 네, 참패하고 왔습니다.
단식대회를 나갔다? 아, 네. 어떻게 되셨죠? 결과가?
예선 탈락했고요. <laughs> 네.
2패. 네, 2패.
2패했고요. 첫 게임은 둘 다 약간 비등비등했어. 근데 노예들을 다 따인 거예요. 상대의 실력이 조금 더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안타깝다 하고 이제 이 두 번째 게임을 좀 절치부심 해보자 했는데 두 번째 게임은 맛있게 베이글.
아, 맛있게.
아주 테니스를 처음 치는 사람처럼 제가 <laughs>
네네. 그럴 수 있죠.
네, 그랬습니다.
단식 때는 처음 나가셨죠?
아니요, 처음 아니에요.
아, 저 아니에요.
두 번째인가 그래요.
아, 두 번째?
네, 네.
그때 첫 번째는 결과가 어땠죠?
방송을 한번 좀 진행해 볼까요, 이제?
아, 네네네.
네.
그만하는 걸로.
네.
네네. 상하이 오픈, 마무리된 상하이 오픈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아시안 스윙의 마지막 상하이 오픈. 첫 번째 제가 가지고 온 뉴스는 또다시 탈락한 알카라즈입니다.
알카라즈가 또다시 떨어졌어요.
네, 핏 마치의 활약. 토마스 마치의 활약인데요.
아하. 네.
경기 결과는 게임 스코어 6대7, 타이브레이크 5대7, 5대7 이렇게 해서 마치 선수가 승리했고요. 알카라즈 선수가 이제 북미 하드코트 대회를 성적이 안 좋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쭉 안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차이나 오픈을 이제 참가를 했는데 이때 이제 시너 선수를 만나서 우승을 했어요.
네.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알카라즈 선수가 이제 올라오나. 그 전에 이제 레이버컵에서 단식을 두 번 다 이겼고 차이나 오픈 이제 500 대회에 와서 이제 우승까지 시너를 선수를 이기고 우승까지 했는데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알카라즈 선수가 절치부심해서 올라가나 싶었는데 아쉽게도 또 마치 선수를 만나가지고 8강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네.
경기를 봤는데 좀 알카라즈 선수가 아쉬운 코스 선택이 좀 있지 않았나.
네네.
끝내야 될 빈 오픈 코트에다 넣지 않고 약간 이제 수비가 가능한 쪽으로 코스를 선택해서 마치 선수가 이제 얻어맞는, 마치 선수의 패싱을 얻어맞는 그런 모습이 몇 번 보였고, 마치 선수가 계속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계속 잘 많이 눈에 띄는 선수였고, 이번 경기에서 코트 커버력과 퀄리티 높은 스트로크를 보여주면서 오히려 좀 알카라즈 선수를 좀 눌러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보면은 좀 마하치 선수가 좀 더 차분해 보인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알카라즈를 네. 네. 네네, 맞아요. 네. 네, 엄청 좀 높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실력을 보여줬고요.
네.
알카라즈를 보고 시종일관 계속 몰아붙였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알카라즈는 작년 16강에서 디미트로프 선수에게 패배하면서 16강에서 또 탈락을 했는데요.
네. 네.
한 단계 올라간 8강이지만 패배하면서 이번 마치 선수를 이겼으면 다시 한번 시너 선수와 대결이 이제 성사가 되는 거였는데 패배를 하면서 시너와의 대결은 불발이 됐습니다.
네. 네. 참고로 그 토마스 마하시 선수는 체코의 프로 테니스 선수로 주목받는 신예 선수예요.
그죠, 그죠.
네네. 그래서 그 2020년 독일에서 열린 ATP 챌린지 투어에서 첫 우승을 차지한 후에 이제 이번 2024 상하이 마스터스에서 세계 2위인 알카라즈를 꺾은 대이변을 보여줬어요.
네네. 네.
근데 아쉽게도 이제 다음 시너와의 만남에서는 시너한테 졌죠.
그죠. 시너한테는 똑같이 좋은 모습 보여준 것 같은데 시너에게는 안 되는 모습을 보여줘 얻어맞았죠.
네.
네. 다음 제가 준비한 소식은 시너의 첫 번째 상하이 오픈 타이틀입니다.
네.
조코비치의 100번째 우승을 저지했습니다. 네.
아하.
네, 경기 결과는 7대6, 타이브레이크 7대4, 6대3으로 2대0으로 세트스코어 시너 선수가 이기면서 우승을 차지했고요. 조코비치가 결승전 모습을 봤을 때 일단 무릎에 이제 그 보호대를 하고 나오잖아요.
그쵸, 그쵸.
100%가 아닌 몸 상태인 것 같고, 시너를 상대하기에 조코비치가 좀 힘이 많이 딸리는 모습.
음.
그리고 그런 조코비치 모습을 보면서 좀 약간 측은한 모습?
왜요?
약간 네, 약간 그런 모습을 제 이제 그 테니스 시절 땐 빅3잖아요.
저물어가는. 네. 그쵸, 그쵸.
로저 페더러, 라파엘 나달, 그다음에 조코비치 이제 그 전까지 더 하면은 앤디 머레이까지 이렇게 빅4 또는 그 다음은 빅3였는데 이제 마지막 남았거든요, 조코비치가.
네네.
근데 아직까지 뭐 날카로운 모습을 여전히 갖고 있지만 이 시너 선수한테는 이제는 약간 밀리는 모습? 뭐 물론 무릎도 있고 몸 상태가 뭐 크게 막 예전에 그 몸 상태가 아니겠지만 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짠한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저는 좀 아쉬웠던 게 이번에 상하이 마스터스에서 우승을 하면은 100번째 타이틀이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100번째.
특히 이제 마스터스에서 우승을 해서 100번째 타이틀을 얻고 이제 은퇴를 하면 은퇴까지 하면 이제 또 깔끔한 또 이제 그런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봤는데 아쉽게도 이제 올해 좀 큰 대회에서 이제 100번째 타이틀을 얻기는 조금 어려워진 상황인 거죠.
그죠. 은퇴까지. 네네. 에, 그죠, 그죠. 네. 그죠, 그죠. 네. 지금 조코비치가 올해 성적이 좀 많이 안 좋죠?
네.
올림픽 금메달 빼고는 전혀 지금 한 개의 타이틀도 못 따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근데 이제 조코비치는 이번 상하이 마스터스 결승 끝나고 한 인터뷰에서 나는 올해 올림픽 금메달 따서 다 했다.
네. 그쵸, 그쵸. 네. 네.
나는 이제 뭐 100번째 뭐 타이틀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쓴다라고 하더라고요.
그죠. 뭐 그렇기도 한 게 ATP 그 타이틀을 조코비치가 제일 많이 지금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올림픽이 제일 일단은 자기가 그 제일 비운 곳 중에 한 곳이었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도 뭐 큰 성과를 이뤘다고 아마 본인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2세트를 완전히 그냥 뭐 6대 3으로 제압을 당한 모습을 보였고요. 하지만 조코비치는 상하이 오픈 최다 우승자입니다.
네, 아, 몇 번 우승했죠?
네. 4회 우승했고요.
우와.
앤디 머레이가 3회 우승했어요.
네.
네.
오호.
그 다음에 로저 페더러 선수가 2회 이렇게 우승을 했고, 시너 선수와 조코비치 선수는 전적이 4대 4입니다.
네.
동률입니다.
네네.
동률.
네네.
이거를 보자면 21년 몬테카를로에서 조코비치 선수가 이겼고요. 22년 윔블던에서 또다시 조코비치 선수가 이겼고, 그 다음 23년 윔블던도 조코비치가 이겼습니다.
네.
그 다음에 23년 ATP 파이널 라운드 로빈에서 시너 선수가 한번 이겼고 작년에, 그 다음에 결승에서 조코비치가 또 이겼습니다.
네네. 어허.
그 다음 데이비스컵에서 시너 선수가 한번 조코비치를 잡았고요. 호주 오픈, 제일 중요한 또 그랜드슬램 호주 오픈 결승에서 시너 선수가 조코비치 잡았고, 이번 상하이 오픈을 또 시너 선수가 우승을 하면서 동률이 됐습니다. 4대4.
네.
시너 선수는 올해 7개 타이틀을 가져갔는데요. 첫 번째 타이틀은 호주 오픈, 두 번째는 ABN 암로 오픈, 세 번째는 마이애미 오픈, 네 번째는 테라 보트만 오픈, 다섯 번째는 신시내티 오픈, 여섯 번째 US 오픈, 이제 마지막으로 상하이 오픈까지 7개의 타이틀을 가져갔는데, 여기서 이 대회를 보자면 테라보트만 오픈, 이제 할레 오픈이죠.
네. 네.
이것만 잔디입니다.
아하.
나머지 전부 하드코트.
다 하드 코트인가요? 아.
네, 하드코트에 완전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시너 선수고요. 원래 이 타이틀은, 하드코트의 타이틀은 누구였을까요?
하드코트의 타이틀이요?
네, 아니죠.
페더러인가요 또? 그럼요.
원래는 메드베데프가 하드코트, 그 다음에 조코비치가 하드코트.
아, 메드베데프. 네.
조코비치는 뭐 모두 더 잘하긴 하지만 하드코트에서 또 호주 오픈에서 강세를 보였던 선수고, 이전에는 메드베데프가 이제 하드코트 스페셜리스트라고 불렸는데 이제는 이 타이틀을 시너 선수에게 건네줘야 되지 않나, 넘겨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고, 네,
네. 아, 그쵸, 그쵸. 근데 그럼 생각해보면 알카라즈는 하드코트에서 다 지잖아요, 지금.
그쵸. 제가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네, 알카라즈는 현재 지금 올해 세계 코트 모두에 우승을 한 선수이긴 합니다.
네. 네.
윈블던 우승했고요.
네.
그다음에 인디언 웰즈 우승했고 하드코트, 네, 윈블던은 잔디, 그다음에 롤랑가로스 이렇게 우승을 이제 세 가지 코트를 이제 골고루 우승하는 선수가 되긴 했는데 아직까지 뭐 그 하드코트에 대한 거는 한 가지 타이틀밖에 없기 때문에 좀 아쉬운 모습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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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드코트가 일단은 대회 중에 제일 많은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 지금 보자면 시너 선수가 지금 거의 다 지금 다 가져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랜드슬램 2개, 그 다음에 ATP 1000 시리즈 지금 3개, 마이애미, 신시내티, 상하이.
음. 네.
네, 지금 굵직굵직한 것만 지금 다 지금 빼먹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암로 오픈이랑 테라보트만 오픈은 500대회거든요.
네. 네.
이거 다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시너가 좀 저번 방송부터 생각해보면 좀 알짠 것 같아요, 여러모로.
네, 뭐 일단 상대 전적은 앞서고 있긴 하지만 알짜배기는 지금 <laughs> 다 가져가고 있다.
<laughs>
우승 횟수 지금 올해 타이틀 개수도 그렇고 랭킹도 그렇고 여자친구도 그렇고, 네, 시너 선수가 <laughs> 네, 다 지금 네, 알짜배기는 다 가지고 앞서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아까 지금 조코비치 100번째 우승을 저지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100개 우승 선수가 있습니다.
음. <laughs> 가져가고 있다. 네. 네.
이상 우승했던 선수가 네, 지미 코너스 109회.
네. 누구죠? 네.
그 다음에 또 이분 이제 또 등장하셔야죠.
네, 등장해줘.
로저 페더러 선수가 103회로 이렇게 100회 이상 우승한 선수가 이렇게 두 분 이렇게 계시고요.
네.
다음으로는 로저 페더러의 2년 연속 방문입니다. 네, 상하이 오픈을 2년 연속 방문하셨어요.
아. 네.
우리 페더러 형이 롤렉스 홍보 대사로 방문을 했고요.
네.
이번에는 작년에는 그냥 이제 인사만 한 정도 이렇게 만남을 가졌다면 올해는 이제 이벤트 경기를 했어요.
음.
중국의 장지제 선수, 그다음에 가수 겸 배우, 이제 이름은 안 나오셨는데, 안 나왔는데 가수 겸 배우 분이랑 그다음에 파리올림픽 탁구 금메달리스트 판전동과 탁구 대결도 했고요.
네. 네네.
테니스 복식 이벤트 경기도 함께 했습니다.
<gasps> 중국 팬들 진짜 너무 부럽네요.
그러니까요. 대회 4개에다가 페더러가 와가지고 지금 네.
페더러가 와가지고 은퇴한 페더러가 와서 연습 경기, 이렇게 이벤트 경기도 해주고.
네, 그리고 더 제가 또 봤던 게 부러웠던 게 그 페더러에 딱 또 경기복을 입고 딱 맞춰 입고 그 모습을 지금 은퇴했는데 언제 보겠어요.
부러운 거? 아, 네네. 네. 언제 보겠어요?
그러니까 딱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부럽습니다 지금.
이걸 내 생눈으로. 아, 부럽네요.
네, 네, 네.
진짜 중국 팬들.
정말 부러운 중국 선수. 저도 언젠가 한번 볼 날이 오겠죠. 볼 수 있을까요?
네.
소미님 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저희 상하이 오픈 가면 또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내년 상하이 오픈?
네, 꼭 내년?
갈 수 있길.
아, 네, 갈 수 있기를.
네. <laughs>
네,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저희가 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상하이 오픈은 이렇게 시너의 승리로 일단락이 되었고요. 지금 다른 대회들도 지금 계속 열리고 있죠?
네, 현재 ATP 250 대회 3개가 지금 동시에 열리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카자흐스탄에서 열리고 있는 알마티 오픈인데요. 이 알마티 오픈은 이전에 아스타나 오픈으로 불렸던 대회고 이제 올해부터 알마티 오픈으로 변경됐습니다.
네. 음.
2020년, 2021년 약간 이제 단발성으로 이제 카자흐스탄 아스타나 오픈이 열렸었는데요. 22년부터 ATP 공식 대회로 인정받으면서 이제 공식 대회가 됐습니다.
네, 이 알마티 오픈은 몇 점 대회죠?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ATP 250포인트 대회고요.
250.
2020년에는 존 밀먼 선수가 우승을 했고요. 21년에 제가 이거 말씀드린 이유가 이분을 설명 이제 해드리기 위해서 21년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테니스 선수 권순우 선수가 우승했습니다. 네, 우승자고요.
네.
네, 두 번째 우승자 22년도에는 조코비치 선수가 우승을 했고, 네, 작년에는 마나리노 선수가 우승을 했습니다.
아우, 네네. 네.
올해는 티아포 선수, 타빌로 선수, 하차노프, 세룬돌로, 장지현 선수가 이렇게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장지현 선수는 32강전에서 탈락을 했더라고요.
네, 아쉽게 또 탈락을 했죠.
네, 괜찮아요. 그 전에 페더러랑 같이 연습 경기했으니까.
네, 그게 뭐 최고죠 뭐.
네.
네, 아무도 못하는.
<laughs> 네.
네. 지금 은퇴했는데 지금 같이 경기하는 게 얼마나 네, 행운입니까?
네.
네.
알마티 오픈에서 그러면은 가장 우승 후보로 유력하게 주목받는 선수가 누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티아포 선수가 아닐까. 네, 극 분노했던 상하이 오픈에서 그 욕설을 날렸던 참지 못하고 네네네 F F 네네네 네 티아포 선수가 우승 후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티아포. 네네. 네네. F-word 했던. 네. 네.
네.
그럼 또 다른 대회는 어떤 대회가 있죠?
네, 다음 경기로는 ATP 250 BNP 파리바스 노르딕 오픈인데요.
네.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열리고 있고요. 원래 이 대회는 45주차에 열리는 대회라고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올해는 42주차 좀 땡겨서 3주 땡겨서 대회를 진행하고 있고요.
네.
69년에 개최가 됐습니다.
와, 엄청 역사적인.
네, 역사가 그래도 깊은 대회고요. 역대 우승자를 말씀드리자면 2010년, 또 이분이 또 나오시네요. 네, 로저 페더러.
네. 네.
네, 너무 행복하네요. 오늘 제가 좋아하는 <laughs> 페더러 선수를 <laughs> 많이 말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자주 등장해서 감사합니다. 네.
네.
2011년에는 가엘 몽피스 선수가 우승했고요.
네.
13년에는 디미트로프, 16, 17년에는 델포트로 선수가 연속으로 2년 연속 우승했고요. 18년에는 치치파스, 19년에는 샤포발로프, 21년에는 토미 폴, 22년에는 루네 선수, 또 23년에는 12년 만에 가엘 몽피스 선수가 또 우승을 했습니다.
아하.
네. 올해 대회는 루블레프, 현재 루드, 디미트로프, 베레티니, 와우링카 선수, <laughs> 네, 바브링카 선수, 네, 바보형, 네, 토미 폴 선수가 이렇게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 네. 네. 아, 네. 이 대회에서 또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는 누가 있죠?
저는 디미트로프 선수나 뭐 루블레프 선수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뭐 토미 폴 선수도 잘하는 선수니까.
네.
근데 모르겠어요. 이 선수들이 지금 일단 루드 선수는 굉장히 심각한 부진에 지금 빠져 있고 하드코트에서 루블레프 선수도 지금 뭐 크게 뭐 지금 성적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모르겠네요.
네. 못 내고 있어서.
일단 꼽으려면 저 루블레프 선수 아니면 디미트로프 선수 이렇게 볼 수 있고, 베레티 선수도 뭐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좀 지켜봐야겠군요.
네.
네, 그럼 또 다음 대회가 또 있죠?
네, 마지막 세 번째 대회인데요. ATP 유로피안 오픈인데요. 벨기에 앤트워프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2016년에 시작된 대회이고요. 초대 대회 때는 리차드 가스케 선수가 우승을 했고, 그 다음은 송가 선수, 드송가 선수.
아, 드송가.
네, 드송가, 드조코비치와, 네, 드송가.
네.
아, 드송가 아니죠. 트송가죠.
아, 트송가. 아, 네, 트송가.
트송가. 아, 트송가.
네.
네, 트송가. 2018년에는 영국 선수죠. 카일 에드먼즈 선수. 19년에는 앤디 머레이 선수가 또 우승을 했고, 20년에는 위고 움베르 선수, 21년에는 야닉 시너 선수, 22년에는 오제 알리아심 선수, 캐나다의 선수죠. 23년에는 장난질 많이 하는 부블릭 선수, 네, 알렉산더 부블릭 선수가 우승을 했고요.
네.
이번 대회는 드미노 선수, 치치파스, 알리아심, 바에즈 선수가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서는 치치파스 선수가 제일 우승 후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또 치치파스 선수가 요새 또 심각한, 네, 루드 선수와 더불어 지금 심각한 부진에 빠져 있기 때문에 한번 우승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여기도 좀 약간 모르겠네요.
기복이 좀, 네, 기복이 좀 심해요, 요새. 네. 네.
깜깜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 유러피언 오픈도 좀 잘 지켜보는 걸로 하고 이상 이제 저희 지금 진행되고 있는 ATP 투어 이야기는 마무리를 해보고요.
네네.
지난주에 아주 큰 빅 뉴스가 있었어요. 테니스와 이 운동과 이 모든 이 씬에서 가장 큰 뉴스였죠.
그죠, 그죠. 네. 네, 아주 슬픈.
바로 네, 나달의 은퇴 소식입니다.
네. 네, 은퇴입니다.
네.
아까 제가 조코비치 선수를 얘기하면서 이제 한 명 남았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나달이 11일 날 자기 이제 인스타 계정이죠. SNS에서 은퇴 발표를 했습니다. 나달 선수는 은퇴 발표를 하면서 프로 선수로 활동하며 처음으로 대단한 기쁨을 누린 게 2004년 데이비스컵 우승이라고 말을 했고요. 내 인생의 완벽한 원을 그린 것 같다라고 이렇게 인터뷰 내용을 밝혔는데요. 네, 그도 그럴 것이 2004년 월드그룹 파이널에서 미국의 앤디 로딕을 3대1로 패배시키면서 스페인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요. 나달의 테니스 경력이 이때 시작이 되었고 그 뒤에 전 국민적인 스타가 되었습니다.
네, 네.
나달은 11월 말 스페인 말라가에서 열리는 데이비스컵을 끝으로 은퇴를 하게 됩니다.
나달은 그 데이비스컵에서 29승 1패라는 압도적인 단식 기록을 갖고 있대요.
네네, 그죠?
그 1패는 딱 그 처음 나왔을 때 유일한 패배가 2004년에 체코의 이리노바크 선수에게 패배를 했었는데 당시에 나달은 그 데이비스컵에 처음 출전한 해였고 이제 좀 이제 경험이 없던 거였는데 이제 그 뒤로는 이제 29승 데이비스컵 단식 전적 29승인 네, 그런 아주 어마무시한 전적을 갖고 있고 이제 이 전적을 계속 안으면서 마지막 은퇴 경기를 11월에 말라가에서 진행합니다.
네. 그죠, 그죠. <laughs> 대단합니다. 네. 그죠. 네, 아주 뜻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국가대항전에서 이거 약간 송민규 선수와 약간 평행 <laughs> 네,
오버랩? 뭐지? 송민규 선수를 보고 지금 따라하는 건가?
약간 따라하는 약간 느낌. 역시 대한민국, 네.
역시
K-테니스. 네.
K-테니스 아주 널리 퍼져나가고 있어요.
네, 국가대항전 정말 본인도 이런 국가대항전을 끝으로 은퇴를 한다는 게 자기에게도 되게 의미가 깊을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기가 이제 큰 기쁨을 이제 누린 게 처음으로 기쁨을 누린 게 데이비스컵 2004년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 기쁨을 누렸던 곳에서 마지막을 하는 것도 엄청난, 네, 기쁨이지 않을까.
네. 네.
더 큰.
이게 바로 문학에서는 수미상관이라고 하죠.
네. 수미상관.
<laughs> 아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예체능이라서.
아니요, <laughs> 네.
저 그래도 네, 언어 잘했는데 언어 네, 3등급 맞았나 그랬는데 네.
네.
수미상관.
<laughs> 네, 나달이 수미상관을 데이비스컵에서 이룰 예정이다.
네.
나달의 경기가 아주 주목받고 있고요.
네. 나달의 큰 업적이 또 있죠. 현역 선수 중 조코비치를 제외하고 가장 많은 빅 타이틀을 가져간 선수입니다.
나달의 주요 타이틀을 말씀드릴게요. 나달은 그랜드슬램 타이틀을 22회를 가지고 있고 ATP 단식 타이틀 92회.
네, 22회.
<laughs> 그리고 올림픽 금메달, 2008년 베이징 올림픽 단식 금메달, 2016년 리우 올림픽 복식 금메달, 그리고 데이비스컵 5회 우승, 로저 페더러, 노박 조코비치, 지미 코너스의 이제 버금가는 이제 아주 대단한 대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예요.
그쵸. 그죠. 92회니까 지금 조코비치가 99회거든요.
네.
지금 100번째 우승을 <laughs> 저지당했기 때문에 네, 언젠간 뭐 할 수 있겠죠?
네네.
조코비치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네, 나달이 92회다.
네, 그리고 이제 나달의 가장 대단한 기록이죠. 프랑스 오픈 14번 우승.
네, 그거 빼면 안 되죠. 그쵸.
이 클레이의 황제라고 불리게 된 가장 큰 계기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저는 나달의 은퇴 소식을 프랑스 오픈에서 보았으면 좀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이제 데이비스컵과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하니 좀 그런 스토리텔링도 잘 되는 것 같아가지고 나달의 그런 은퇴 경기가 되게 기대가 많이 되고 돼요.
네. 그쵸, 그쵸. 네네. 네. 네. 나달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일단은 클레이니까.
네, 맞아요.
네. 그 기록은 안 깨지겠죠. 절대 안 깨질 기록일 것 같아요, 저는.
네, 알카라즈도 못 깨겠죠.
그쵸? 알카라즈, 그건 모르겠어요. 아직 알카라즈가 지금 한참 남긴 남았는데 과연 그 14번을 우승할 수, 그건 좀 약간 의문인 것 같아요.
네. 약간 의문일다.
네.
영모샤님께서 곧 있을 사우디 식스슬램 경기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세요라고.
그거는 약간 지금 ATP에서 하는 경기가 아직 그 공식 경기가 아니지, 뭐 이벤트 경기이지 않을까요?
사우디 식스슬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식스킹스 슬램이라고 하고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열리는 대규모 테니스 전시대회라고 해요. 2024년 10월 16일부터 19일까지 개최되고, 근데 이거는 ATP 투어에 포함된 대회는 아니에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랭킹 포인트랑은 좀 상관없이 그냥 이제 약간 이벤트성 경기라고 하는데, 여기에 좀 세계 정상급 선수들이 많이 참가를 해요.
이벤트성. 네.
6명이나.
네.
조코비치, 나달, 알카라즈, 시너, 메드베데프, 루네가 참가한다고 합니다. 이 상금이 참가자들은 최소 150만 달러를 받는데요. 최소 150만 달러. 그 유승자는 600만 달러. 이게 그랜드 우승 상금의 거의 2배라고 해요. 이 우승 상금이. 그래서 이 대회가 이 약간 사우디아라비아가 그런 스포츠 시장에서 좀 입지를 좀 다져보려고 이제 개최를 하는 대회라고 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좀 이 오일머니가 지배하는 테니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3일 동안 진행되면서 첫째 날과 둘째 날에 4명의 선수들이 준결승을 겨루고 나달과 조코비치는 준결승에서 상대를 기다리는 형식이라고 합니다. 나달이랑 조코비치는 킹 중에 킹이기 때문이죠. <laughs> 네. 그래서 좀 랭킹 포인트에도 들어가지 않고 엄청난 경쟁이 있는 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참가자들도 마찬가지고 이 보는 사람들도 좀 편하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이벤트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네네.
사우디 이제 사람들 되게 굉장히 부럽네요.
너무 부럽죠.
네, 네, 너무 부럽네요.
이 식스 킹스를 한 번에 볼 수 있다니 너무 부럽네요. 저희가 또 다음 방송에서는 더 한 주간에 펼쳐지고 있는 또 다른 ATP 투어와 테니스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